안녕하세요. 여리캘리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우리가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물감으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도 있겠지만 잘 못 그리시는 분도 있으시죠. 그래서 그림을 못 그릴수록 어려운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간단한 그림을 그립니다. 자, 다이소에 가면 이런 물감이 있어요. 열색인데 이게 2,000원이에요. 가격 저렴하죠. 그리고 둥근붓 세트 1,000원짜리가 있어요. 이런 볼펜도 있거든요. 젤펜. 이거는 3개에 1,000원짜리 정도 할 거예요. 그래서 요런 정도만 있으면 간단한 그림 그려지니까 우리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A4지, 이거는 화선지에 하면 수분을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A4지에 연습 한번 해볼게요. 고체 물감이라 바로 쓰기가 되게 좋아요. 다이소 물감은 저렴한 것에 비해서 발색력이 좋아요. 그래서 저는 단체 수업 같은 거 갈 때 요거 자주 이용하는데 오늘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림 그리실 때는 이렇게 파지 같은 거 준비하셔가지고 물기 조금 닦아낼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하세요. 그리고 물통에 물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나뭇잎을 그릴 거예요. 나뭇잎이 초록색이면 보세요. 초록색을 이렇게 가득 묻혀서 이렇게 선을 한번 그으면 이렇게 초록빛만 나오죠. 노란색과 갈색 이런 것들을 섞어 쓰시면 훨씬 자연색에 가까워져요. 볼까요? 이렇게 노란색도 같이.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나뭇잎을 그린다 그러면 너무 한 가지 색만 그리는 게 아니라 나뭇잎에서 나올 수 있는 색깔, 초록색, 갈색, 노란색, 뭐 붉은색, 주황색도 나올 수 있죠. 이런 것들을 섞어가면서 그림을 그리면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그렇죠? 훨씬 이 색보다는 여기 더 낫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시고, 자, 나뭇잎 그리는 그 획의 움직임을 그냥 이렇게 바로 가시면 여기가 뾰족해져요. 그래서 한번 왔다가 다시 돌아갑니다. 역입이죠. 우리 캘리그라피 기초 선 그을 때 할 때 보면 역입이라고 해요. 거꾸로 갔다가 다시 바로 나가는 형태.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거꾸로 갔다가 다시 바로 가는 형태로 그리시면 나뭇잎 형태로 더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어요. 그리고 색상을 좀 진하게 쓰시는 게 좋아요. 너무 연하게 쓰는 것보다. 이렇게 하고 잎을 그려볼게요. 자, 잎은 이 모양 자체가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그대로 이렇게 누르셔도 돼요. 자, 그대로 찍고 떼면 나뭇잎 형태가 나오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거는 꽃잎을 그릴 수도 있고 나뭇잎을 그릴 수도 있어요. 그대로 찍었다가 떼시면 나뭇잎이 되거나 꽃잎이 돼요. 둘 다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에요. 예쁜 색, 빨간색을 하면은 좀 꽃잎이 가까워질 거고 초록색을 하면 나뭇잎에 가까워지겠죠? 이렇게. 자, 그럼 나뭇잎을 조금 길게 그려볼게요. 그리고 색깔을 초록색, 노란색, 갈색 이런 것들을 좀 섞어서 쓰세요. 자, 갔다가 돌아 나가면서 눌러주는 거예요. 어때요? 나뭇잎 나왔죠? 여기 갔다가 눌러주는 거예요. 진하게 쓰시면 좋습니다. 노란색, 초록색, 갈색 섞어서 거꾸로 갔다가 다시 덮어서 가면서 쭉 가면서 누르세요. 그리고 살짝 들어 올리세요. 나뭇잎 나왔죠? 다시 해봅시다. 색깔이 요거 보면 초록색과 갈색이 나왔죠? 훨씬 더 자연스러운 색이 나왔어요. 노란색도 묻히고 갈색도 묻히고 이렇게. 나뭇잎은 이렇게 찍어서 싹 들어주시면 돼요. 두꺼운 잎이 나올 수 있죠? 그리고 마무리가 잘 안 되는 분이 있어요. 여기 끝부분이. 그러면 이렇게 눌러갔다가 들어 올리실 때 얘를 살짝 말아서 올려보세요. 이렇게 빙빙 돌려서. 이렇게 들어갔는데 말아 올릴 때는 얘를 빙빙빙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끝이 가늘어지겠죠. 요거를 응용해서 입구가 넓지 않은 병을 하나 그려요. 입구병. 뒤에는 다치지 않게 그리세요. 이렇게 C 모양으로. 그리고 화병을 이렇게 그립니다. 화병 모양은 비대칭이어도 상관없고 일자여도 상관없고 항아리 모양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그려놓고 노란색, 초록색, 갈색. 자, 여기 안쪽에서 그릴 거예요. 자, 그러면 종이를 조금 돌리면 그리는 게 조금 내가 자연스럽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누릅니다. 들어 올리세요. 이렇게. 나뭇잎 하나가 완성됐어요. 어때요? 예쁘죠? 이렇게 그릴 거예요. 노란색, 초록색, 갈색. 하나 더 그릴게요.
물은 많이 묻히지 마시고 조금을 묻혀가면서 물감이 나올 정도로. 자, 이쪽으로도 한번 갈 거예요. 왼쪽으로. 자, 그런데 방향이 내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럼 종이를 돌릴게요. 자, 그럼 다시 똑같이 올라갔다가 오면서 쭉 와요. 누를 거예요. 싹 들어 올리세요. 이렇게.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제가 이거 쓰고 다이소의 물감 좋다고 홍보를 엄청 많이 했어요. 자, 그리고 또 중간에 한번 나가볼까요? 이쪽으로 하나 더 나가볼게요. 자, 요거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여기 지금 끄트머리 부분이 너무 동일한 위치에 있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게 우리는 다른 마음인가 봐. 우리 마음들이 전부 착해서 그림을 그리다 보면 여기가 똑발라요. 똑발라. 너무 정직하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언밸런스하게 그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색깔도 다 달라도 돼요. 조금 가을이니까 좀 갈색이 섞여 있어도 돼요. 조금 꺾이는 형태도 들어가고. 자, 여기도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갈라지면 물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갈라지면 물을 좀 묻혀서 물감을 쓰시면 돼요. 그리고 중간에 조금 더 진하게 뭔가 가득한 형태가 됐죠. 뭔가 풍성한 잎이 완성됐어요. 다 그렸어요. 끝! 그러면 여기 물자국도 살짝 넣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 또 작은 붓을 하나 꺼내서 파란색 가볼까요? 물자국이라고 해서 너무 파란색이 진하면 보기 싫어요. 연하게 해서 얘가 좀 말라야 색깔을 입힐 수 있어요.
여기 부분은 색이 칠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 번 더 칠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초록색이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한 번만 쑥 가세요. 여러 번 더 칠하면 여기 색깔이 일어나요. 초록색이. 완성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옆에 글씨만 좀 써주고 마무리 해볼게요. 완성되었습니다.